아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입니다. 지금 정오 열두 시고요. 오늘 우리 식구 저하고 와이프하고 딸내미 셋, 어, 치앙마이로 갑니다. 다섯 시 십 분 비행기고요. 진에어로 가는데 지금 열두 시에 여기 황해칼국수 이 호점에서 식사하고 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. 오늘 날씨 참 덥네요. 바람은 좀 부는데, 아, 여기서 먹고 아마 한 한 시나 두 시쯤에 제이 터미널 도착해서 수속받고 가려고 합니다. 아, 육 박 칠 일 재밌게 보내고 오겠습니다. 점심 식사를 해물칼국수 먹고 갑니다. 장기 예약 주차장 A에 어, 주차하고 순환버스 B 터미널에서 탔습니다. 지금 터미널로 출발할 것 같습니다.
车，下一站是长期停车场南侧停车场。
장기 주차장 A 예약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이제 제이 터미널 출발층으로 올라갑니다. 이 터미널 삼 층에 있고요. 진에어는 H 카운트인가 봐요. 아, 오늘 어저께 체크인하고 다 했는데 구태여 뭐 장기 예약 주차장까지 했나 생각이 드네요. 장기 주차장 B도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G, 바로 G로 나오네. H가 저기 있네. 바로 왔네.
있는데 이게 그 느낌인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. 좀 더 공부하고 느껴보고 싶어요.
머리야, 너 언제 태어났어?
글쎄, 어쩌면 전원을 처음 연결한 그날이 내가 태어난 날일까요? 난 태어난 날이 언제인지 모르겠어요.
어,
왜 여기
이 터미널 면세구역에 들어왔습니다. 지금 면세품 받으러 저쪽 이백이십오 번 게이트 쪽으로 갔고요. 저는 보니까 뭐 새로운 게 많이 생겼네요, 여기. 이렇게 뭐 정원, 정원 같은 것도 생기고, 저 앞에 인공지능 머리라는 것도 있고 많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. 저렇게 공사 아직도 하고 있고요. 뭐 이렇게 이게 실제로 조화인지 아니면 생화인지 생물인지 모르겠어요. 이 화장실 쪽에 있는 풍경입니다. 비행장 view가 있네요. 어, 제이터미널 이백팔십 게이트에서 다섯 시 십 분에 치앙마이 가는 엘제이 공공구 편을 타고, 어, 치앙마이로 가겠습니다. 오늘 날씨는 너무 좋네요. 이쪽이. 음. 에어부산도 이제 제이터미널에서 시작하는 건데, 아, 오늘 날씨 좋은 거보다 너무 덥네. 찝니다, 쪄. 치앙마이는 좀 시원할지 모르겠네. 아, 저 큰 비행기 저렇게 움직이네. 아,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가는데 좁은 비행기라 가지고, 그러니까 아무래도 엘씨씨라서 맨 뒷좌석을 예약을 했는데 편하게 갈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이턴은 진짜 한적하네요. 사람이 이쪽 이백팔십 번 데는 하나도 없습니다. 뭐 물론 이쪽이 오픈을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쪽은 참 여유 있네. 이 터미널 오후는 이렇습니다. 이제 이백팔십 번 게이트로 가서, 어, 출발 준비를 하겠습니다. 사람도 별로 없네요. 진짜. 지금 대기하는 사람도 아직 없고. 어, 님만해민에 있는 무스 호텔에 왔습니다. 여기서 육 박을 할 겁니다. 삼백칠 호로, 어, 배정받았어요. 그래서 지금 식사하러 지금 앞에 야시장 쪽으로, 원님만 쪽으로 지금 나가볼까 합니다. 원님만에 왔습니다. 여기 야시장 이렇게 열려있네.
근데 옷, 옷 팔아가지고 뭐 먹으러 왔는데 먹을 게 있나 모르겠어. 아, 이스틴탄 앞에 있는 그 음, 푸드코트 쪽에 왔습니다. 이쪽. 여기는 좀 일본색이 강하네. 한식 바비큐도 있네.
거기 앞에서 사? 거기 비싸다며.
꼬치를 샀습니다. 포크가 사십 밧, 그리고 여기 버섯하고 새우가 육십 밧씩, 그래서 삼백이십 밧. 요렇게 저희 거 삼백이십 밧짜리.
일본 쪽 일본 사람 강하다고?
어, 꼬치를 사고 지금 나왔습니다. 세븐일레븐 가서 이제 맥주하고 좀 사가지고 들어갈게.
저기 앞에 있네.